2022년 11월 3일
장 개시했습니다.
목요일입니다.
형제아이는 이틀만 올라간댔잖아. 그냥 구경만 했네 주포려나.
주포형 아침부터 달달하게 180만원 수익 났는데 달달한 간장치킨 이벤트 한번 하는 게 어때? 치킨 치킨 치킨.
코콤 매수매도 타점입니다. 뉴스 좋은데. 왜? 네옴시티 관련으로 뉴스 나면 다 좋은 거 아니야? 아니야? 뭐야 이거. 네옴시티 관련 뉴스 구라야 뭐야? 아, 살려주세요. 위에 사람 있어요. 큰일 났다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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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는 까불지 않겠습니다.
다시는 주가 물지 않겠습니다. 왜 그러세요 저한테. 치킨 같은 손절 처음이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. JNK 히터는 물려있다가 점심시간에 손절치고 큰 손실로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애경산업 매수매도 타점입니다. 네, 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. 장 초반 움직이는 종목은 비교적 뚜렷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딱 그 종목, 그 시간대를 제외하고 난 다음부터는 장중 움직이는 종목들은 매매하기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와는 맞지 않는 이러한 장세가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최대한 계좌 부러지지 않게 잘 살펴가면서 매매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목요일이네? 목요일이니까 치킨 시켜 먹어야지. 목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